제가 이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할 수 있었던 저의 다이어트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십 대인 저도 성공했어요. 이십 대, 삼십 대, 저보다 더 나이가 더 많으신 분들도 저처럼 하면 모두 다 살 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정신력입니다. 두 번째는 절대 굶으시면 안 돼요. 부작용들이 분명히 생겨요. 머리가 빠진다든지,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생리가 끊긴다든지, 조금씩 소량으로 나눠서 먹어야 합니다. 건강한 음식들, 야채, 양질의 단백질, 그리고 양질의 탄수화물. 세 번째, 조급하지 않은 마음으로. 네 번째는 유산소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몰라서도 있어요. 정식적으로 웨이트를 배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무조건 걷거나 무조건 자전거만 타거나 무조건 런닝머신만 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빠지지 않은 살은 없습니다.